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길 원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참으로 자유로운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은 참으로 자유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만일 자유가 없다면 이게 진짜 믿는지 다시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되는 그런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정말 자유로운데요. 저는 믿지 않을 때는요, 정말 자유롭지 못했어요. 늘 이렇게 좀 답답하고 뭐 하는 일마다 좀 잘 안 되고 그런 걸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김진홍 목사님 설교에 나오는 간증인데요. 김진홍 목사님이 이제 미국에서 집회를 하러 갔는데 어떤 한 아줌마가 있었는데 그 아줌마가 보니까 얼굴이 너무 환하게 이렇게 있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쭉 봐와갔는데 얼굴이 이렇게 늘 은혜 받은 얼굴이 있고 어떤 얼굴은 은혜가 없는 그런 교회 다니지만 은혜가 없는 그런 얼굴이 있는데 어떤 아줌마를 보니까 너무 이렇게 은혜스러워서 아유 참 얼굴에 은혜가 있네요. 정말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아줌마가 눈물을 픽 흘리더래요. 그래서 그 집회를 마치고 아주머니가 잠깐 상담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얘기를 이렇게 들었는데 자기가 이제 자기 집에 초대를 해서 그 어떤 기도실에 이렇게 들어갔어요. 근데 그 집 가운데 이제 기도실이 있는데 자기가 이제 여기에 미국에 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원래 동두천에 있었던 사람이라 이렇게. 그 동두천이 자기 처음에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나중에 이렇게 듣고 보니까 동두천에서 몸을 팔던 그런 술을 팔고 몸을 팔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군을 만나서 결혼을 해서 미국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동두천에서 미국 오면 다 정말 천국 간다고 좋아하고 막 이렇게 난리인데 자기는 이제 여기 와 보니까 남편이 있고 남편 집이 있고 농장이 이렇게 있었고 그 농장도 그 안에 자기 부모님 시아버지하고 시어머니가 또 집을 이렇게 짓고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미국에 와서 있으니까 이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나는 거예요. 미국에 다른 여자를 만나고 다니고 집에는 잘 들어오지도 않고. 그리고 자기 시어머니하고 시아버지가 있는데 가끔씩 이제 와가 이렇게 청소를 해드리려고 이제 집에 가면은 아이고 괜찮다 하면서 아주 벌레 보듯이 하면서 자기를 쫓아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아줌마가 정말 속병이 나고 막 피도 약간 토하고 막 굉장히 몸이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막 살맛도 안 나고 해서 이분이 이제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이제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마구간 들어가서 거기에 이렇게 통을 한 개 더 갖다 놓고 밧줄을 매놓고 이제 죽으려고 딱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죽으려고 딱 하고 있었는데 그 마구간에서 이상한 빛이 쫙 내리쬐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싶어가 자꾸 피하는 빛이 자기를 따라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따라하면서 그 음성이 들렸대요. 그리고 그때 예수님을 만나고 정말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이런 음성이 들렸어요. 그 이후부터 이 아주머니가 이제 마음이 이제 치유가 된 거예요. 치유가 돼서 막 마음에 기쁨이 생기고 정말 놀라운 그런 어떤 기쁨 가운데서 이제 뭐 남편이 어떻게 되는지 아무 상관없이 이제는 즐겁게 막 일도 하고 농장 일도 하고 또 부모님인데도 뭐 그냥 이렇게 지내고 이랬는데 어느 날 시부모님이 둘이가 불렀어요. 불러가지고 가보니까 아, 정말 너가 너무 우리가 봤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준 천사 같아. 너희들이 너가 너무 내 딸 같고 그래서 내가 이제 아들에게 불러가지고 얘기할 거다. 그래서 이제 그 아들을 오라 그랬어요. 아들하고 이제 다 오라 그래서 갔더니 뭐라고 시어머니하고 시아버지가 얘기하냐면, 너가 우리가 봤을 때는 며느리가 내 딸과 같고 천사 같아. 내가 이렇게 지켜보니까 너무 좋은데 너가 만일 지금처럼 계속해서 밖으로 노달고 다른 여자를 만나면은 너는 이 농장에서 떠나라. 우리는 이 며느리하고 같이 살겠다. 떠나라 그랬다. 그러니까 이 아들이 한 며칠 동안 생각해 보겠다 그러고 생각하더니만은 이제 마음을 잡고 집으로 돌아와서 정말 행복하게 지금까지 행복하게 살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분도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마음에 기쁨이 생기고 자유함이 생겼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왜 참 자유를 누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내 말에 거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 말씀, 요한복음 8장 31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아멘. 내 말에 거하면, 내 말에 거한단 말은 예수님의 말에 거하면 이런 뜻이에요. 예수님의 말을 많이 하셨어요. 그 많은 말 중에 어떤 말이냐 말이에요. 그런데 그 말은 8장 24절에 보면 만일 내가 그인 줄 알지 못하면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이렇게 해요. 내가 그인 줄 알지 못하면, 그가 누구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줄 알지 못하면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여러 번 얘기했고 빌립에게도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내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거늘 왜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냐 그런 말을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유대인들이 돌로 쳐 죽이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그 말에 대해서 우리가 사로잡혀야 거기에 딱 이렇게 초점이 와야 우리가 자유함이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참으로 자유로운 이유는요, 예수님의 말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달라고 했을 때 유대인들이 내가 너희에게 보여줄 표적은 오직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만큼 예수님께서는요, 다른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보다도 요나의 표적을 보여주려고 하셨어요. 그리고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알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누군지 정확히 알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에게 자유함이 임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키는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우리에게 모든 맺힌 것이 풀리게 돼 있어요.
사마리아 여인이 정말 열심히 이렇게 뭐 나름대로 살았어요. 그래서 자기는 인생의 키가 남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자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편 잘 만나면 인생이 풀릴 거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편을 5번이나 바꿨는데도 그는 끊임없이 뭔가 풀리지 않고 답답함이 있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던 중에 이 사마리아인이 메시아가 오면 이 모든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내가 바로 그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 말을 듣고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유함이 임한 것입니다. 마음의 기쁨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인생이 완전히 풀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기쁨을 가지고 동네 사람들에 가서 정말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이렇게 전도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는 것, 예수님이 누군지 알게 되는 것은요, 우리가 그냥 단순히 예수님의 말을 듣는다고 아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지만은 기적 때문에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이렇게 따라다녔던 사람들은 소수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성령께서 깨닫게 하셔야 돼요. 성령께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자기 깨닫게 할 때 우리에게 자유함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자유로운 이유는요, 예수님의 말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말 설교도 여러분들이 듣고 또 성경도 읽고 그러는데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설교를 통해서 듣든지 뭐 성경을 통해서 듣든지 우리가 어떤 사건을 통해서 듣든지 우리가 예수님의 음성이 계시적으로 우리에게 올 때 우리에게 자유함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말은요, 자기가 누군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할 때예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자기를 드러내고 또 그것을 알 때에 우리가 정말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예수님의 제자들도 처음에는 너무 불안했어요. 초조했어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도망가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고부터는 그 불안이 사라졌어요. 마음의 평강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의 자유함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요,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님의 말이 우리 마음에 이렇게 필로 이렇게 딱 와야 돼요. 그것은요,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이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고난들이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말에 사로잡혀서 참으로 자유로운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참으로 내 제자가 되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 말씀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아멘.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자란 말은요, 거짓 제자가 있고 참 제자가 있어요. 우리가 제자란 말은 잘 배우는 사람을 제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참 제자가 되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겉으로만 배우는 자가 아니라 정말 진정으로 예수님을 배우는 사람을 말합니다. 제자는요, 마테테스라는 그 단어를 쓰는데 학생, 배우는 사람, 예수님을 참으로 배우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배워야 자유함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배우지 못하면 이 자유가 없어요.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을 때 완전히 변했어요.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었고요. 정말 옛사람은 죽었고 그렇게 되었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배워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삶에 실제로 그것을 다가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었는데 또 예수님을 배우지를 않아요. 예수님을 배우지 않으니까 그 자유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가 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배우면은 우리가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쉼을 얻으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게 배우라. 그러면 쉼을 얻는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배워야 쉼을 얻습니다. 예수님의 뭘 배웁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많은 것들 다 배워야 돼요. 전체를 싹 다 배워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대표적으로 꼭 배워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다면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겸손함, 그것을 배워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시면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아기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33세에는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이렇게 사해 주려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겸손한 분이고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배운다는 것은요, 예수님의 사랑과 겸손함, 예수님의 섬김을 배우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계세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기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 물에다가 대야에다가 물을 떠놓고 제자들을 발을 다 씻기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해요? 내가 너희를 섬긴 것처럼 너희들도 다른 사람들을 섬겨라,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그것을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자유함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땅 사는 동안 너무 어렵게 살아가요. 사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직장에 가도 힘들고 집에 와도 힘들고 또 뭐 밖에 나와가지고 뭐 혼자 있어도 힘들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하고 완전히 다르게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도 남을 섬기는 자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남 보고 섬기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삶이 계속해서 힘들게 되고 정말 어렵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필주라는 분이 계신데요. 나이가 한 70대세요. 이 교회에 잘 안 다녔어요. 공무원이신데 늘 뭐 공무원인데 막 약간 가장이니까 막 부인인데 함부로 해요. 부인은 교회 다녔어요. 그래서 이 부인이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뭐 어려운 사람 있으면 막 도와주고 뭐 헌금도 하고 이랬는데 부인을 굉장히 핍박하는 거예요. 왜 어려운 사람들 뭐 함부로 막 도와주냐고, 막 내가 돈 버는데 <laughs> 당신은 다 갖다 뿌린다 그러고 막 그렇게 막 이렇게 말하고 함부로 막 그렇게 얘기하고 막 부인을 계속 힘들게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분이 이제 전도를 받고 교회를 가게 된 거예요. 교회를 가가지고 이제 들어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가 이제 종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 아, 내가 부인을 이렇게 섬기고 이렇게 존중하고 이분을 정말 사랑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자기가 그걸 모르고 막 부인을 함부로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전까지 그렇게 자기가 막 그렇게 해도 삶이 힘들었는데 정말 예수님을 정말 잘 이렇게 믿고 정말 부인을 이렇게 섬기게 되자 그때부터 막 반찬이 달라지고 사는 게 달라지고 기쁨이 생기고 막 그랬다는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배우는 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참으로 배우면 지금까지 내가 갖고 있던 큰 고난, 큰 어려움 이런 것들이 끊어지고 정말 자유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합니다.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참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자유롭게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진리를 알지니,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진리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진리는 알레데이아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세상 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 진리는요, 철학을 공부하면 됩니다. 이 세상 진리는 과학을 공부하면 돼요. 수학을 공부하면 세상 진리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 진리도 뭐 중요해요. 뭐 세상 진리를 한 개씩 알아가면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정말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그렇게 생각될 정도로 좋아요. 정말 로마 사람들은 세상의 그 진리를 아는 것을 너무나 좋아해가 서로 그걸 얘기하고 나누는 것을 그렇게 즐거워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진리는 공부하면 기분은 좋은데 우리를 참으로 자유롭게 하지는 못해요. 그냥 좀 기분만 좋아, 기분만. 마귀를, 우리를 억압하는 마귀를 없앨 수도 없고요. 우리 속에 있는 죄도 없앨 수도 없어요. 그냥 막 그 정도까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참으로 자유로운 이유는요, 진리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알아야, 참된 진리를 알아야 그때부터 자유함이 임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모르면 이 땅에 살아도 살아도 늘 답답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빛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이 어두움의 세상에서 빛이세요. 유일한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만 따라가면 언제든지 정말 올바르게 딱 잘 갈 수 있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큰 문제는요, 죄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에 문제가 있는 것이 죄입니다. 내가 주인 된 것이 죄예요. 죄의 본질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이 죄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은요, 진리뿐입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이 진리라는 것을 알 때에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갈 수 있고 하나님께 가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하게 하고 자유롭게 하고 기쁨이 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자유로운 이유는요, 진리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길선주라는 분이 계셨는데, 길선주 목사님인데, 이분은 원래 신선이 되는 훈련을 했던 분이에요. 그래가 신선되기 위해서 달마다 막 무릎 앉아가지고 막 엄청 노력해서 신선이 못 됐어요. 근데 같이 신선되기로 이렇게 훈련하던 도사 훈련인데, 뭐 도가에 관련된 그런 훈련이에요. 이 친구가 예수님을 믿고 길선주 이분에게 전도를 한 거야. 예수님이 계시는데 예수님이 정말 예수 믿으면 우리가 천국 가고 예수 믿으면 너무 좋다 그러면서 전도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전도를 받고 정말 예수 믿게 되자 자기가 도사 되려고 그랬는데 도사는 안 됐지만 예수 믿고 너무 큰 기쁨과 자유함이 임하고 그렇게 해서 날마다 성경을 막 읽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 우리나라 최초의 평양신학교 목사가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에 정말 참 자유함이 임합니다. 불교도 뭐 나름대로 자기들이 진리가 있다 그러고 유교도 진리가 있다 그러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예수님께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지는 못합니다. 정말 우리를 죄를 없애하기도 못하는 그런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 태연이라는 한의사가 있었는데 이분은 자기 가족 중에 병든 사람이 많았어요. 병든 자기 시아버지도 그렇고 다 이렇게 좀 단명하셨고 이래서 자기가 미국에 가서 한의사를 했는데, 그래서 자기가 이제 막 이렇게 고쳐보니까 한의학으로 고쳐보니까 너무 치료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거기서 정말 자부심을 얻고, 야, 한의학이 이렇게 좋구나 이렇게 하고 했는데 어느 날 자기 이렇게 몸에 무슨 근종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이제 그것으로 저 한의학으로 이제 고쳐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보니까 엑스레이 찍어 보니까 아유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그래서 의사가 한번 기다려보자 이랬는데, 아, 나는 한의학으로 고칠 거야 막 이렇게 자기가 한의학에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막 고치려고 약도 이것저것 먹고 했는데 근종이 더 많이 막 생기고 나중에는 이 한의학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큰 이제 절망이 오고 이랬을 때 자기 아들이 자기와 와서 어머니는 구원의 확신이 있느냐고 이렇게 <laughs> 묻더래. 자기는 천주교 그렇게 수십 년 다녔는데도 구원의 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복음의 부활에 대해서 듣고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전에는 이제는 <laughs> 자기가 이제 암이 걸려가 죽을 것 같은 그런 어떤 막 두려움과 이런 게 있었는데 예수님을 믿자 말자 그 두려움이 완전히 확 사라진 거예요. 그리고 기쁨이 임하고 내가 설사 내가 죽는다 그래도 나는 정말 복음을 이제 증거하다 이렇게 살다가 천국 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했는데 지금까지 아직도 잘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등산을 갔는데 내비게이션을 따라 이렇게 등산을 이렇게 갔어요. 갔는데 내비게이션이 정확하게 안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가서 길을 잘 못 찾아가 이곳저곳 헤매다가 막 이렇게 뭐 길도 제대로 못 찾다 그냥 되돌아왔습니다. 우리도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예수님이 진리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쫓아가면 정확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비게이션, 잘못된 내비게이션을 찾으면 그거 쫓아가다 우리 아무 죽도 밥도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가 끝까지 잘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인생의 진리를 발견함으로 늘 자유롭게 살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참으로 자유로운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은 자유로운 삶이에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자유로운 이유는요, 예수님의 그 말이 우리 마음에 딱 꽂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창조주다 라고 했던 그 말이 우리 마음에 딱 올 때에, 그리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을 때에게 자유함이 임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예수님을 배우기 때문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도 예수님을 계속해서 배워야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배워야 되고요, 예수님의 겸손을 배울 때 우리에게 참으로 자유롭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요, 우리가 진리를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리 진리 모르는 사람은 끊임없이 배웁니다. 배워도 진리에 이르지를 못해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시고 진리의 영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때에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우리가 참으로 자유롭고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날마다 자유로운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정말 우리가 참으로 자유로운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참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정말 계시적으로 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에 따라 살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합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